야, 얘가 지하라는 애가 원 모양의 호수를 돌잖아.
네.
선생님 봐봐요. 선생님 봐요. 원 모양의 호수인데 호수가 이렇게 있다고 해봐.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돌 거 아니야, 한 바퀴 이렇게. 근데 봐봐, 여기서 2분, 4분, 6분, 8분, 10분 이렇게 가잖아.
네.
여기는 몇 분이야?
그건 12분이겠죠.
12분이잖아, 그치? 두 칸이니까 두 칸, 4, 8, 6, 10, 12잖아.
네.
<coughs> 얘가 이 그래프가 뭐야? 쭉 가서 몇 미터 가서 왔어?
600m.
600m 갔다가 다시 들어오지?
네.
그래서 뭐가 됐어? 0이 됐잖아. 그 얘기는 뭐야? 여기서 쭉 가서 600m 쭉 가다가 결국 몇 미터 됐다는 거야? 자기 0까지 다시 왔다는 거잖아.
네.
<coughs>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갔다 여기까지가 몇 바퀴라는 얘기야?
한 바퀴.
한 바퀴지. 이렇게 갔다 600m 갔다가 다시 제자리까지 온 거니까.
네. 네.
한 바퀴 가는데 몇 분 걸렸어 지금?
12분.
12분 걸렸잖아. 12분.
그럼 다섯 바퀴를 돌 수 있네.
그렇지. 얘가 지금 보니까 1시간이면 60분이잖아.
아, 네.
그러면 12분에 한 바퀴니까 6, 이렇게 하니까 60 끝났잖아. 그죠?
네.
몇 바퀴야? 12분에 한 바퀴인데 다섯 바퀴 돌면 1시간이잖아.
어, 그쵸.
그러니까 몇 바퀴야?
다섯 바퀴.
그렇지. 문제가 변형되면 어떻게 되겠어? 여기가 바뀌겠지?
네.
여기를 뭘로 줄까? 뭐 만약에 여기가 10이 됐다, 예를 들면 여기가.
네.
그럼 10분마다 한 바퀴니까 몇 바퀴야 그러면?
여섯 바퀴.
6바퀴 도는 거겠지. 여기가 그냥 5분이다.
그러면
그러면 60을 뭘로 나누면 돼? 5로 나눠요.
5로 12바퀴.
5분마다 한 바퀴니까 12바퀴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요거 잘 보는 거지. 그죠?
네.
그리고 이 거리도 잘 보고 또 물어볼 수 있지. 여기가 어디야 그럼? 6분이잖아.
네.
6분이면 어디가 있다는 거야? 반대쪽에 가 있다는 얘기지. 그지?
네.
이해돼요? 그래서 문제를 변형돼도 이 말 뜻이 뭔지 이걸 해석할 수만 있으면, 그죠? 문제 풀 수 있죠?
네. 음.